환수를 지금 해주고 있는데 12월 10일, 30일, 12월 9일, 12월 12일까지 총 3회째 지금 옴니쿠어 산을 투여해주고 완전 환수를 해주고 있습니다. 고기들 컨디션이 지난 영상에서 보신 거랑은 좀 다르지 않나요? 네, 옆에 친구들이 항상 방역을 해줬던 친구들이었고, 지난번에는 이 친구들이 움직임이 좀 별로 없었는데 지금 활기차게 움직이고 있고요. 자, 물론 배마름이 아직 낫지도 않은 개체들이 많지만 기본적으로 brine shrimp를 주면 움직이고요. 등핀과 이런 표피가 그때만큼 이렇게 힘없이 처져 있거나 이상해 보이지 않습니다. 이거는 뭐 영상에서도 충분히 느껴지긴 하지만 사육자가 가장 잘 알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보시면 고기들이 돌아다니는 움직임이 지금 총 3번의 검역을 약 한 12일 동안 진행을 했고요. 굉장히 고기들의 상태가 많이 좋아졌습니다. 심각했던 친구들이 한 두 친구, 세 친구 있었는데 그 친구들은 아직까지는 배가 차진 않고 있는데 그래도 활동량이 좀 많이 늘어났습니다. 이 친구 같은 경우 활동량이 굉장히 늘어났고, 대신에 이제 옴니쿠어산을 지금 약 3회에 걸쳐서 지금 투여를 했는데, 투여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달팽이 친구들이 다 집에 들어갑니다. 나오지 않고 몇 마리는 죽어서 지금 여기 환수할 때 이렇게 다 죽은 껍질들이 지금 올라왔죠. 달팽이를 키우는 어항에서 옴니쿠어산을 사용할 경우에는 조금 이렇게 달팽이들이 타격을 받습니다. 옴니쿠어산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에는 달팽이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알을 붙이는 걸 볼 수 있는데, 옴니쿠어산을 사용하면 달팽이들이 잘 성장하지도 않고 산란도 양이 많이 줄어듭니다. 하지만 구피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다는 거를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. 그 전 영상에서도 제가 지금 이 친구들의 그 전 상태가 어땠는지, 어떻게 이 실험을 했는지에 대해서도 써놨으니까, 촬영을 해놨으니까 한번 보시면 옴니쿠어산을 어떻게 사용하고 왜 사용하고 사용했을 때 어떤 점들이 나아지는지에 대해서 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배마름이나 기생충 이런 거에서는 좀 해방이 돼서 움직임이 상당히 경쾌하고 배마름도 없죠. 이 친구도 심했는데 좀 많이 좋아졌네요. 이 친구도 그렇고요. 일단은 제일 심했던 두 친구, 여기 지금 두 친구가 계속해서 회복이 완전히는 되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옴니쿠어산을 총 3번을 해줬고, 그 중에 마지막 해주고 지금 이제 환수를 해주는 그런 과정입니다. 그래서 오늘 달팽이가 하얗게 뜨고 달팽이들이 죽거나 아니면 집에 들어가서 활동을 잘 안 하게 됩니다. 한번 비교 한번 해볼까요? 옆에 어항이랑 이 친구들의 움직임 확실히 좋아졌고, 이 친구들이 원래 주기적으로 방역을 해주기 때문에 검역을 해주기 때문에 잘 지내고 있고요. 어쨌든 옴니쿠어산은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. 그래서 좀 하나쯤은 구매해 놓으셔서 어항에 주기적으로 좀 뿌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대신에 이게 지금 제가 여기 새우가 없지만 새우 어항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새우를 키우시는 분들한테 한번 문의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알기로는 이런 스네일류의 영향이 있으면 갑각류한테도 분명 영향이 있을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점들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새우나 달팽이가 좋으신 분들은 이 옴니쿠어산 사용할 때 조금 더 해당 커뮤니티에서 좀 더 확실하게 확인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. 어쨌든 옴니쿠어를 사용해서 3번의 방역을 했고, 그 전에 컨디션이 안 좋았던 개체들인데 지금은 컨디션이 많이 회복돼서 마지막 환수를 해주고 있습니다. 환수는 이렇게 90% 이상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정확하게 필요할 때에 올바른 약제를 사용해서 건강하게 구피들을 기르실 수 있도록 앞으로 제가 아는 정보들을 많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알고 계신 게 좋은 게 있으면 저한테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 또한 그거를 실험해보고 같이 공유하는 그런 컨텐츠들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옴니쿠어는 효과가 좋다.